아, 크레인, 그레인, 뭐 하이카 같은 게 옆으로 넘어지면서 야, 이거 곤란하네. 견인한다 해도 이거 졸라 많이 들어야 되겠는데. 안 거실릴 정도로 들려면. 이 지금도 거의 막 산소가가 날리자.
걔네들 자체를 빼지를 뭐해요. 산소가 날리자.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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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캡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성캡틴입니다. 아이고, 뭐 있죠. 아따, 오래간만에 제가 영상을 찍습니다. 요즘 막 하는 일들이 정비소도 그렇고 견인도 그렇고 영 석연찮습니다. 경기가 해도 안 한 상황이다 보니 많이 좀 그렇네요. 오늘 막 아시는 분 사고 제보가 들어와가 아 진짜 오래간만에 출동을 제가 직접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 뭐 브라더와 함께 사고 현장으로 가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가 사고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안전사고 부분에 대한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좀 이따 사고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대성캡틴이었습니다. 관심 좀 가지도. 근데 중요한 거는 자동차 사고라는 게 안전 불감증에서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막 그런 사고입니다. 저는 일단 우리 수산 오 톤차 타고 가고 있고, 동생은 오 톤 레카를 끌고 현장으로 오는 중입니다. 아, 크레인, 그레인, 뭐 하이카 같은 게 옆으로 넘어지면서 옆에 있는 다른 차가 파손된 그런 사고인 것 같습니다. 일단 사고 현장으로 가서 뵙겠습니다.
말도 안 되고.
니 이쪽에 잡으면 차 바로 연락해야 돼. 내 저쪽
그때 하면서 올라가 그때 말해야지.
아, 말에 있는데 절로 안, 안 나가고 차 잡고만 있으면 되거든.
야, 야,
아, 이거 잡아볼까? 같이.
형님은 이거 잡아줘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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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라인 못 가서 와보자. 아웃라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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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서.
바로 내가 근데 반대쪽으로 안 넘어진다. 야, 그거 안 되나?
아니다 아니다, 통으로 해갖고 요 위로 바로 올리라.
나중에 이걸 올라올 때만 생각했다. 이거 올라왔을 때 선이 어느 바가 어느 쪽으로 가느냐가 중요한 거라.
그렇지. 이거 봐라, 그래 봐, 그래. 그래 봐갖고 뭐야, 그지? 이래, 이래야지.
들어봐라.
들고. 자, 이제, 이제, 이제 저거 해보지. 카메라 니가 잡고 이거 한번 봐줘라.
이 정도는 되지.
어?
배터리는 저쪽에 있어.
야, 아우트리가 꺾이가 안 들어가겠는데, 기라. 견인 되겠나? 바짝 때려야 되겠는데, 견인 날라가마.
나, 나.
야, 참 붙는 뭐, 이거.
신호이 안 그러노? 야, 참나. 어디 기름 샌 데 없잖아.
아니 니 집에 올라가 가다가 아니 아니 좀 힘들고
이른 아침 또 동네 어르신께서 논에 물 보러 나오시다가 막 멀찍이 논으로 바라본다고 바라본기 한눈을 판 사이 차가 논 쪽으로 쑥 들어가 붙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어째 이런 일이. 의하다가 여 흘러붙어요. 야, 그거 하지 말고 루프에다가 나무 꼽아가 바로 들어붙네. 참 일 잘한다, 그자? 야, 장원, 니 견인비 안 받아오나?
며칠 있다 준답니다. 그 부동산 계약 시간 돼가지고 급하게 갔습니다.
아씨. 응. 어.
이사해야 된답니다.
돈, 돈은 니 안 받았나?
그 돈은 제가 책임지고 받을게요.
야, 그러면은 그거 아정당이라고, 어?
아, 정당이야.
아정당. 집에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놔두면 칠십칠만 원 그냥 손에 놔본다니까. 빨리 아정당에 전화해봐라. 설치 당일 최대 칠십칠만 원 안 카나. 쓰던 요금 그대로 세조품 받고 지원금 받고 무조건 다 받을 수 있는데 무조건 해야 안 되나? 알뜰폰도 전화 한 통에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다 카이.
국내 가입자 수 일 위 대리점이니 믿을 수 있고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 지금 바로 전화해보이소. 지금 이 영상 보고 아정당 십육만 유튜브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 최신형 휴대폰 증정 이벤트 참여 가능하니까 꼭 구독하시고 당첨 놓치지 마이소. 아정당 관심 좀 가지도.
그거 하나 인터넷, 티비, 뭐 가전제품 렌탈, 정수기렌탈 그거 전부 다 하냐 일시불로.
돈 사십칠만 원 바로 주고, 야 그거 받아가 견인비 주고 반값 주고 하면 되겠네.
아, 좋네.
아정당 관심 좀 가지주자.
어?
보라, 오일 존나 이래가지고 안에서 들어간 느낌.
전화번호가 없다고요? 일자 드라이브 같은 거 있어. 네? 일자 드라이브 같은 거 있어.
저 에어컨이나 뜯어보면 되는 거야, 이거? 인터쿨러 봐야 되나? 인터쿨러 봐야 돼.
이 안에 오일이 찼으니까 오일이 일로 빨리 들어간 거.
아.
빨리 들어가면 연기가 많이 나오니까.
어?
내거 반대 대표 손을 말해야 되나?
그렇지. 이래가 시동 건다고.
어.
이래 시동 건다고.
어, 인터쿨러 오일 뺐고.
이 안에 오일이 차고 빨리 들어간다니까. 빨리 들어가 보면 왕 차거든. 그래 이 안으로 빨리 들어가면 상관없어.
잡아줄게요.
이 오일도 일로 많이 튀어나올 거래.
네가 여기서 이쪽으로 스윙을 해주면서 일바퀴 해야 된다. 됐다, 이제 접으면 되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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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스윙을 저 뒤로 하라. 스톱 스톱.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이거 와이어 빼야 돼.
아, 세 개. 아, 이거 많이 들어야 되겠는데. 야, 이거 곤란하네. 견인한다 해도 이거 졸라 많이 들어야 되겠는데. 안 거실릴 정도로 들려면.
이 견인대 자체를 빼지를 뭐해요?
산소가가 날리자. 산소가가 날리자. 이거 이래 들리가고 이 견인 되나? 견인을 일단 견인을 해보고 뜨면 그냥 가고 안 뜨면 날려야 된다.
견인해가야 돼 싶은데.
산소로. 차를 얼만큼 들 건데? 그 이만큼 있겠지?
반찬 나왔으니까 이만큼은 들어야 되는 거지.
그 이마에 들리나 못 들지?
요 이만큼.
그렇지.
못 들지?
안 되지. 일단 내가 간대.
네, 고맙습니다.
예. 땡기는 게 쉽지 않다. 자, 오늘 스카이 구난을 동생 브라더와 태규랑 우리 조점장하고 총출동해서 해드렸습니다. 아, 작업을 마치고 접고 가려는 상황에서 내가 뭐 붐 정리를 한다고 그 장붐을 한번 뽑았다가 접으려고 하는 상황에서 아우트리거를 완전하게 뽑지 않은 상태인 줄 미처 모르고 그걸 작업하시다가 지금 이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가 있는 그대로 막 작업하다가 넘어져 보십니다. 천만다행인 거는 인명피해는 없고요. 주차되어 있는 차량 두 대가 파손됐고, 그리고 스카이가 일단은 뭐 그대로 일바퀴 가지고 아우트리거 하나 작살났습니다. 아우트리거를 일단 뭐 어떻게 뽑아내든지 아니면 자르든지 해서 조치를 할 생각입니다. 일단은 브라더하고 조점장이 남은 시간 정리할 것 같고요. 오늘은 영상 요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성캡틴이었습니다.